안녕하세요, 김대규입니다. 엘든링이 출시한 지 벌써 한 달이 넘었는데요. 이제 막 시작하셨다거나 출시 이후로 아직까지 재밌게 즐기고 계신 분들이 있는 반면 저처럼 이제 슬슬 다른 게임을 찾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엘든링을 플레이하고 난 뒤 엘든링은 조금 질렸지만 뭔가 엘든링 같은 비슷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게임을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추천 게임은 튜닉입니다. 지난 삼월 십칠일에 출시한 신작 게임인데요. 귀여운 여우가 주인공인 게임으로 많은 사람들이 여우소울이라는 별명을 붙여준 게임입니다. 여우소울이라는 별명답게 주인공인 여우가 이리저리 구르며 공격을 피하기도 하고 체력, 스태미너, 마나 시스템을 갖추기도 했으며 은근히 높은 난이도의 보스전도 있고 심지어 장비창을 열었을 때 상대 몹들이 움직이는 등 여러모로 프롬 게임들을 연상하게끔 하는 게임인데요. 귀엽고 단순한 게임 그래픽과는 달리 생각보다 탐험할 만한 요소가 오밀조밀하게 잘 채워져 있고 숨어있는 요소를 파악하는 재미도 있는 게임이라서 저도 요즘 꽤 재밌게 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아, 물론 엘든링처럼 거대하고 웅장한 분위기를 가진 게임은 아니지만 나름 귀엽고 아기자기한 비주얼에 프롬 게임 느낌이 가미된 재미가 있는 게임인데요. 특히 정가를 주고 사기엔 아쉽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이용하시면 첫 달 천 원 결제나 게임 패스 할인 등 여러모로 저렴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추천 게임은 블라스퍼머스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투디 메트로베니아 게임인데요. 상당히 고어한 게임 배경을 가지고 있으며 쉽지 않은 난이도를 자랑하는 게임입니다. 맵이 꽤 넓은 편인데요. 맵이 넓다는 건 그만큼 준비된 요소가 많다는 것이겠죠. 맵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보스를 잡고 숨겨진 장소도 찾고 숨어있는 아이템도 찾고 이상한 엔피씨를 갑자기 조우해서 이상한 사이드 퀘스트도 진행하는 등 개인적으로 플레이하면서 프롬 게임들과 상당히 유사한 부분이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했던 게임입니다. 아, 엘든링과 달리 투디 그래픽인데다가 게임 내내 조금은 어두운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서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는데요. 달리 말하면 취향에만 맞는다면 정말 재밌게 할 수 있다는 것이겠죠. 탐험을 좋아하시고 개성 있는 보스전을 좋아하시면서 숨어있는 퀘스트 라인이나 아이템 같은 것들을 찾아내는 것에 재미를 느끼신다면 정말 재밌게 하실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팀에서 종종 할인을 하기도 하니까요. 이 게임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게임은 다크소울 시리즈입니다. 엘든링으로 프롬게임에 입문하신 분들 중에서 엘든링과 가장 유사한 맛을 내는 게임을 찾는다면 아마 자연스레 다크소울 시리즈에 관심을 가지셨을 건데요. 엘든링과 다크소울 시리즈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오픈 필드냐 아니냐일 것 같은데요. 엘든링이 프롬식 오픈 월드를 마련해둔 게임이라면 다크소울은 놓여진 길을 따라가면 되는 게임입니다. 좋게 본다면 엘든링처럼 어디를 가야 할까 하는 고민을 할 필요가 없다고 볼 수 있고, 나쁘게 본다면 그만큼 분량은 적다고 볼 수 있겠죠. 아, 그런데 분량 얘기를 하자면 엘든링이 이것저것 다 준비한 뷔페 같은 게임인 거고, 다크소울도 잘 차려진 한정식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 다크소울을 플레이하면서 부족하다는 느낌은 받지 않을 거란 얘기죠. 다크소울 시리즈에서는 엘든링처럼 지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곳저곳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게 만들어주는 점프나 말이 있지도 않습니다. 심지어 엘든링처럼 제 옆에 항상 있어줄 영체를 소환할 수도 없죠. 다크소울은 오롯이 혼자서 구르고 피하고 때려서 직접 손수 엔딩까지 봐야 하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든링을 재밌게 하셨다면 다크소울도 충분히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크소울 시리즈는 총 세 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삼 편으로 입문하셔서 그 다음 일 편 리마스터 버전, 마지막으로 이 편 스콜라 버전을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다크소울 시리즈와 같이 세키로도 프롬소프트웨어에서 만든 게임입니다. 그 말인 즉슨 프롬소프트웨어만의 특색이 가득 묻어있는 게임이라는 것이겠죠. 하지만 몇 가지 분명하게 다른 점도 있는 게임입니다. 먼저 게임 속 배경이 중세 판타지 월드가 아닙니다. 주인공은 닌자고 그 닌자가 일본 어딘가로 추측되는 곳을 돌아다니면서 적들을 무자비하게 없애고 다니는 게임이죠. 수많은 무기와 마법이 있었던 엘든링과 달리 무기도 한 종류밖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건 시산혈화 같은 칼 한 자루가 단데요. 그 칼을 이리저리 휘두르면서 상대 공격을 쳐내고 역습을 가하는 액션이 세키로의 참맛입니다. 마치 리듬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으로 팅팅 하고 쳐대나 보면 적이 휘청거리고 그 사이 강한 공격을 넣어서 몹들을 잡아내는 맛이 일품인 게임이죠. 게다가 다크소울 시리즈처럼 걷고 뛰기만 하는 게임이 아니라 점프 그리고 갈고리 등을 활용해서 수직적으로 이동이 가능한 게임입니다. 게임의 속도감이 남다르다고 할 수 있겠죠. 게임이 만들어진 시기 자체도 엘든링 바로 직전에 만들어졌다 보니까 그래픽적으로도 썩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임입니다. 새로운 방식의 프롬 게임을 해보고 싶으시다면 세키로 정말 강추드립니다.
오늘은 엘든링이 조금 질리신 분들을 위해서 비슷한 맛을 내는 게임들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게임들은 취향만 맞는다면 정말 재밌는 게임들이니까요. 혹시 아직 플레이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한 번씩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김대규였습니다.